예, 옥정호 순환도로 개설 문제는 임실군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는데요. 지금까지 어떻게 추진이 돼 왔고 앞으로 어떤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임실군 옥정호 힐링과 장진규 과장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취재 내용을 보니까 옥정호 지역 주민들의 피해가 참 이만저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섬진강댐 건설로 인해서 임실군에만 4개면 20개리 수몰지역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주민은 한국수자원공사 섬진강댐 지사에서 발간한 섬진강댐 50년사를 보면 2,786세대에 19,000여 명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주민들이 집단 거주지로 선정된 부안, 계화도 등의 개답공사는 댐 준공 후 15년 뒤에나 비로소 완료되었기 때문에 수몰민의 상당수가 이주 예정지에 정착하지 못하고 돌아와서 댐 인근 지역에 대정착하여 수몰선 위 지역을 개간 생계를 유지하다 보니 열악한 환경에 처하게 되고 댐 주변 도로가 개설되지 않다 보니 주민들이 면사무소에 일을 보기 위해서는 4개 면을 거쳐서 수십 킬로미터를 돌아가야 하는 등 정말 많은 불편을 그동안 감수해 왔는데요. 현재에도 7개리 약 745명의 주민들이 이러한 어려움들은 거의 해소되지 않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터전도 옮겼고 도로도 제대로 정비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고 또 도로가 없다 보면 지역 발전에도 이게 걸림돌이 될 것 같은데요. 임실군의 옥정호 순환도로가 필요한 이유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말씀하신 대로 도로는 어느 지역이나 주민들에게는 혈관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주민들의 이동이나 물류의 이동이 다 도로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어려운 시기에 우리나라 최초의 다목적 댐으로 섬진강 댐이 건설되면서 주민들의 이동권에 대해서는 거의 고려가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해는 합니다. 그때 당시 어려운 형편에 정말로 우리에게 식량 증산이랄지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한 시설은 이해하지만 정말로 주민들의 이동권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가 되지 않다 보니 지역은 계속해서 쇠퇴할 수밖에 없고 또 이로 인해서 오늘날 인구 감소로 인한 지방 소멸 위기의 한 원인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옥정호 순환도로 개설을 통해 지역민들의 그동안의 아픔을 치유하고 옥정호 붕어섬 등 지역 특화 관광 자원을 활용해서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실군에서는 민선 6기 때부터 옥정호 순환도로를 계속 개설을 해야 한다 이렇게 요구를 해왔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그동안 추진이 잘 안 된 지지부진했던 이유가 좀 있을까요?
임실군에서는 전국 20개의 다목적 댐 중에서 유일하게 주민들의 이동로가 확보되지 않은 채 댐이 준공되었음으로 인해서 피해는 온전히 주민들이 겪고 있었습니다. 이제라도 당연히 중앙정부 차원에서 순환도로를 개설해 줄 것을 지속적으로 요청을 해왔는데요. 중앙정부에서는 2004년 섬진강댐 재개발 사업 기본설계에 포함되었던 댐 주변 도로에 대해서는 예산 부족 등을 이유로 해서 제외하는 등 지자체에 계속해서 책임을 미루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와 우리 군에서는 어려운 지방 재정 여건에도 불구하고 옥정호 북측 순환도로는 기존 임도의 선형 개발을 통해 선형 개선을 통해서 2000년 초반 10km 확장 개설을 완료해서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으로도 선정이 되은 바 있습니다. 옥정호 남측 순환도로 28km 중 약 18.6km를 99년부터 재정을 투입해서 개설하는 등 최대한 주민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환경부 장관이 임실을 방문했을 때 신민군수가 이와 관련해서 좀 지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건의를 했는데요. 사실 도로 개설은 환경부가 아니라 국토부 소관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환경부에는 구체적으로 좀 어떤 요청을 하셨는지도 궁금하고요. 앞으로 정부 차원에서 지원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이런 거는 또 어떻게 전망을 하시는지도 전해주시죠.
네. 신민 군수님께서는 환경부 장관께서 방문하셨을 때 붕어섬을 찾는 관광객의 편의 증진, 또 화재 등 안전사고 대비, 붕어섬 경관 편의시설 유지관리를 위한 교량 개설을 위해서는 먼저 영산강 유역 환경청이 시행 중인 국가하천, 섬진강 국가하천 기본계획의 반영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이에 대한 반영을 적극 건의를 하셨고요. 또 국토부에는 지방도 717호선의 국가지원 지방도 승격을 건의하여 온 연말에는 아마 이에 대한 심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따라서 옥정호 순환도로 개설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으로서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건의드린 바가 있습니다. 환경부 장관께서도 홍수 조절 기능과 또 수자원 확보 기능 외에도 댐을 활용한 댐 주변 지역의 지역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현지에서 지방자치단체의 어려움에 대해서 경청을 해주셨고요. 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지원을 검토하도록 하겠다고 하셔서 저희는 사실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뜻하지 않게 오늘 환경부 장관 교체 인사 소식을 저희가 접하게 되었는데요. 후임 장관님께서도 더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임실군의 숙원 사업이죠. 옥정호 순환도로 개설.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을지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저희가 지속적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